세월의 흐름 앞에서 우리는 모두 노년을 마주하게 됩니다. 마치 계절의 변화처럼 자연스러운 과정이지만 막상 그 시점에 다다르면 막막함과 두려움을 느끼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노년은 단순히 쇠퇴의 시기가 아니라 새로운 가능성을 탐색하고 삶의 지혜를 꽃피울 수 있는 소중한 시간입니다. 이 영상에서는 노년을 더욱 풍요롭게 살아가는 방법에 대해 함께 고민해보고자 합니다. 노년은 인생의 황혼기가 아니라 더욱 아름다운 황금기를 만들어갈 수 있는 기회입니다. 건강한 신체, 활기찬 노년의 시작. 노년의 삶의 질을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는 바로 건강입니다. 신체 건강은 단순히 질병의 유무를 넘어 우리가 일상생활을 얼마나 독립적으로 그리고 즐겁게 영위할 수 있는지를 결정짓습니다. 규칙적인 운동은 신체적 건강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걷기, 조깅, 수영과 같은 유산소 운동은 심혈관 기능을 개선하고 근력 운동은 근육량을 유지하여 신체 능력을 강화합니다. 또한 유연성 운동은 관절의 가동 범위를 넓혀 부상 위험을 줄여줍니다. 일주일에 삼 회 이상, 삼십 분 이상의 유산소 운동을 꾸준히 하는 것을 목표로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근력 운동은 주 이 회 이상 전신 근육을 사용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균형 잡힌 식단 역시 건강한 노년을 위한 핵심 요소입니다. 신선한 채소, 과일, 통곡물, 그리고 적절한 양의 단백질을 섭취하는 것은 필수 영양소를 공급하고 만성질환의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특히 칼슘과 비타민 D는 뼈 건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하며 충분한 수분 섭취는 신진대사를 원활하게 하고 변비를 예방합니다. 붉은 육류 섭취는 줄이고 생선, 콩류, 견과류를 통해 단백질을 보충하는 것이 좋습니다. 하루 이 리터 이상의 물을 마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정기적인 건강검진은 질병을 조기에 발견하고 치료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정기적인 검진을 통해 잠재적인 건강 문제를 미리 파악하고 적절한 조치를 취함으로써 더 건강한 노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예방접종 또한 감염성 질환으로부터 몸을 보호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독감, 폐렴구균, 대상포진 등 노년층에게 취약한 질환에 대한 예방접종을 받아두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치매 예방을 위해 뇌 건강 검진을 받는 것도 고려해 볼 만합니다. 마음의 건강, 행복한 노년을 위한 열쇠. 신체 건강만큼이나 중요한 것은 마음의 건강입니다. 긍정적인 마음가짐은 스트레스를 관리하고 삶의 만족도를 높이는 데 기여합니다. 명상, 요가 또는 심호흡과 같은 이완 기법은 스트레스를 완화하고 정신적인 안정을 찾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하루 십 분 정도의 명상만으로도 긍정적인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사회적 관계는 노년의 행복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가족, 친구, 그리고 지역사회와의 유대감을 유지하는 것은 외로움을 줄이고 삶의 의미를 부여합니다. 정기적인 만남, 소통, 그리고 사회활동 참여는 사회적 연결을 강화하고 정신적인 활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가족과의 유대감을 강화하기 위해 정기적인 식사, 여행 또는 취미 활동을 함께하는 것이 좋습니다. 친구들과의 모임을 통해 서로의 안부를 묻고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것도 중요합니다. 새로운 활동을 배우고 취미를 갖는 것은 노년의 삶에 활력을 불어넣습니다. 새로운 지식을 습득하고 창의적인 활동에 참여하는 것은 인지 능력을 유지하고 삶의 즐거움을 더합니다. 악기 연주, 그림 그리기, 글쓰기 또는 새로운 언어 학습과 같은 활동은 뇌를 자극하고 삶의 만족도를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온라인 강좌나 문화센터를 통해 다양한 취미 활동을 배우고 동아리 활동에 참여하여 새로운 사람들과 교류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경제적 안정, 편안한 노년을 위한 기반. 경제적 안정은 노년의 삶을 편안하게 유지하는 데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은퇴 후의 재정 계획은 안정적인 노후를 위한 첫걸음입니다. 개인연금, 퇴직연금, 그리고 저축과 같은 다양한 재정수단을 통해 노후 자금을 마련해야 합니다. 예상되는 지출을 고려하여 예산을 계획하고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는 것은 재정적 안정성을 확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은퇴 후에도 꾸준한 수입을 얻을 수 있도록 파트타임 일자리나 부업을 고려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자산 관리는 노후 자금을 효율적으로 관리하는 데 중요합니다. 부동산, 주식, 펀드 등 다양한 자산에 분산 투자하여 위험을 분산시키고 장기적인 수익을 추구하는 것이 좋습니다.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자산관리 전략을 수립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장기 투자를 통해 안정적인 수익을 확보하고 인플레이션에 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긍정적인 마음가짐, 노년의 행복을 위한 원동력. 노년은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통해 더욱 풍요롭게 만들 수 있습니다. 긍정적인 생각은 스트레스를 줄이고 삶의 만족도를 높이는 데 기여합니다. 감사하는 마음을 갖고 긍정적인 측면에 집중하는 연습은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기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매일 감사하는 일 세 가지를 적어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긍정적인 확언을 반복하여 스스로에게 힘을 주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과거에 얽매이기보다는 현재를 즐기고 미래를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새로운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고 변화에 적응하려는 노력은 노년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줍니다. 새로운 취미를 배우거나 새로운 사람들과 교류하는 등 적극적인 자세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속적인 성장, 삶의 가치를 찾는 여정. 노년은 멈춰있는 시간이 아니라 지속적인 성장을 통해 삶의 가치를 발견하는 여정입니다. 끊임없이 배우고 새로운 경험을 추구하며 자신만의 의미를 찾아가는 과정입니다. 봉사활동은 다른 사람을 돕고 사회에 기여함으로써 삶의 보람을 느낄 수 있는 좋은 방법입니다. 자원봉사, 재능 기부 또는 지역사회 활동 참여를 통해 사회적 연결을 강화하고 삶의 의미를 더할 수 있습니다. 봉사활동을 통해 다른 사람들과 소통하고 사회에 기여하며 삶의 만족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자신의 경험과 지혜를 다른 사람들과 나누는 것은 삶의 가치를 높이는 또 다른 방법입니다. 강연, 멘토링 또는 글쓰기와 같은 활동을 통해 자신의 경험을 공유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영감을 줄 수 있습니다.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책을 쓰거나 강연을 통해 다른 사람들에게 지혜를 전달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노년은 인생의 황혼기가 아니라 새로운 시작을 위한 기회입니다. 건강한 신체, 마음의 건강, 경제적 안정, 긍정적인 마음가짐, 그리고 지속적인 성장을 통해 우리는 더욱 행복하고 의미 있는 노년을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긍정적인 마음으로 노년을 준비하고 새로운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는다면 당신의 노년은 더욱 아름다운 황금기가 될 것입니다. 오늘부터 당신의 노년의 황금기를 설계해 보세요.
구독자분들께 드리는 말씀. 안녕하십니까. 시니어 학당의 훈장 고두석입니다. 시니어 학당에서는 지금까지 목민심서, 한시 백일장 실습, 고전 강독, 논어, 대학, 명심보감, 삼국지 강독 등 현대인에게 고전과 한문 공부의 길잡이가 되어왔습니다. 앞으로도 온고이지신의 정신으로 우리 선조들이 즐겨 찾던 옛 학문에 전력을 기울이면서 한편으로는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로서 외면할 수 없는 에이아이를 통한 학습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우리 시니어들도 이제 에이아이를 통한 지식과 교양을 쌓아서 시대에 뒤떨어지지 않는 당당한 시니어들로 생활해 나가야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기존 프로그램에 덧붙여 에이아이를 통한 시니어 교육과정을 새롭게 편성하였습니다. 즉, 역사, 철학, 문학, 예술, 시와 노래 등 다양한 분야의 지식을 심층적으로 습득하실 수 있도록 일 개월에 일 주간 교양 강좌를 실시하고자 프로그램을 개편하였습니다. 고전과 한문에 더하여 역사와 철학, 문학 등 광범위한 지식을 습득할 기회를 제공할 계획이오니 앞으로 많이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십이일 시니어학당 훈장 고두석 올림.